안녕하세요, 맑음입니다. 오늘은 무창포에서 지니피싱호를 타고 백조기 낚시를 다녀왔습니다. 백조기 낚시는 정말 쉬운 낚시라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낚시로 유명하죠. 그리고 마릿수가 나오기 때문에 하루 종일 즐겁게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정말 쉬운 백조기 낚시법과 그리고 낚시를 하신 뒤 백조기 손질법까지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그럼 보시죠. 자, 오늘은 백조기 낚시를 할 건데요. 백조기 낚시 채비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기성 채비가 있고 백조기 채비라는 걸 따로 팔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간단하게 인터넷에서 구입하시거나 출조점이나 낚시점에서 구입할 수 있는 묶음추 20호에서 30호 정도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물이 갈 때는 한 30호 정도 사용하시면 좋고요. 물이 좀 쓰는 정조 시간에는 좀 가볍게 20호 정도 사용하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저는 오늘 이제 기성채비랑 자작채비가 있긴 한데 가장 간단하게 백조기를 낚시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묶음추, 가장 간단한 채비인 묶음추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묶음추를 오늘 낚시를 하면서 백조기가 얼만큼 나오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백조기 낚시는 지렁이를 이제 길게 쓸 필요가 없고요. 바늘만 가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지렁이, 두 번째 지렁이, 세 번째 지렁이를 이렇게 끊어서 쓰시면 되거든요. 그냥 이런 식으로 바늘을 쭉 감춰 주시고 이렇게 해서 끊어내시면 돼요. 이게 좀 힘드신 분들은 이제 가위나 이제 커터를 이용해서 지렁이를 잘라서 쓰시는 게 더 유리합니다. 이게 손에 좀 미끄러울 수 있어요. 근데 좀 익숙하신 분들은 아마 그냥 하실 거고요. 이제 익숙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제 가위랑 커터를 이용해 주세요. 지금 포인트에 도착했고요. 채비를 내려보겠습니다. 지금 물이 거의 서는 시간이라 어떨지 모르겠네요. 이게 딱 대고 있으면 자기야 백조기가 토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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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그게 있다가 막 떨면 툭 치면 돼. 톡톡톡톡은 안 쳐야 돼. 이거 봐, 오잖아. 이거 봐. 히트. 오야, 얘 채는 거 봐. 어우, 백조기도 손맛 좋아. 아, 쭈꾸미 때 형님. 손맛 보려고 일부러 쭈꾸미 때 갖고 왔어요. 우럭 때 재미없잖아. 어우, 사이즈 괜찮아.
히트? 오호, 올라온다, 올라온다. 이게 아가미를 잡으시고 바늘을 빼시면 돼요. 이게 고기가 무른 생선이라 웬만하면, 지금 소리 들으시나요? 이렇게 꾹꾹 소리가 납니다. 아, 뭐야, 초민이다, 초민이. 야, 그 입질을 느낀다고? 요만한 거를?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저거를 입질을 느꼈어. 그러니까 열쇠고리도 이런 열쇠고리가 없는데?
어우, 귀여워. 어우, 귀여워.
<laughs> 야, 그게 뭐야 자기야. 백조기는 바닥만 잘 찍으면 고기는 무조건 나오니까. 그리고 우럭대나 뭐 다운샷대보다는 쭈꾸미대를 쓰시면 손맛을 보시면서 낚시를 하기 좋습니다. 지금 아까 전에 보셨죠? 백조기 걸렸을 때 얼마나 힘새가 나오는지. 쭈꾸미대를 지금부터 좀 손에 익게 사용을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백조기 낚시는 이제 백조기가 바늘을 깊게 먹었을 경우에는 채비 손실이 좀 크니까 바늘을 좀 여분을 좀 가지고 오셔서 이제 바늘만, 이제 편대는 살아 있을 테니까요. 바늘을 계속 묶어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히트! 낚싯대 내리고 계속 감아. 백조기 손맛 죽이지? <laughs> 재밌지? 오, 사이즈 괜찮아. 꺼내.
기다려봐.
꾹 하지? 그거 봐, 빨리 감아서 또 튀어나왔잖아.
속에 들어갔어.
바늘 보여? 바늘 자꾸 잡아 뜯어 그냥. 그렇지. 그런 식으로 뜯으면 돼. 그렇지. 잘 놓고. 잘하네. 멀미가 아직 심해? 아내는 먹었으니까 한 30분 있으면 괜찮아져. 내가 그랬잖아요. 괜찮을 때까지 낚시를 하지 말라고. 와, 배 많다. 지금 눈앞에 몇 대야 이게? 히트. 아, 재미없다. 드랙 다 잠그니까 재미없어. 와, 바로 챘는데도 바늘을 먹었어요. 백조기 하실 때는 이렇게 바늘 빼기 포셉이라고 하죠. 이런 걸 가지고 다니셔야 돼요. 왜냐면 바늘을 잘 먹거든요, 애들이. 이렇게 하셔야지 바늘 손실이 적게 낚시를 하실 수 있어요.
히트. 어우, 사이즈가 괜찮아. 사이즈가 괜찮아. 오, Good. Good, good. 이 정도만 돼도 괜찮아. 입에서 게가 나온다. 고패질 좀 해줘야지 물어. 지금 물이 많이 안 가. 물이 가면 지렁이 이렇게 흔들리는데 지금 물이 잘 안 가서 살짝 골패질 해주고 들 때 땡겨와서 물더라. 이제 멀미는 좀 괜찮아졌어?
아까보다 좀 나아.
많이 괜찮아졌어? 먹었어요.
늦게 먹어서.
우와, 장관이야 장관. 좀만 더 나오면 수평선이 안 보이겠어. 이야, 포인트 이동 중. 히트. 왜? 무거워? 오, 사이즈가 좀 되나 본데. 감아봐, 감아봐.
어!
왜?
아니, 딸려 올라오더니 갑자기 힘써.
아유, 야, 크다. 사이즈 괜찮다. 사이즈 괜찮다. 여기 있어. 한번 보여줘 봐봐. 보여줘 봐봐. 어우구, 크다. 그렇지.
히트!
더, 더블 히트. 어우, 사이즈 괜찮아. 에이, 걔 좀 작다. 물 밖에 나오니까 작냐. 올려봐, 올려봐. 야, 사이즈가 똑같다. 자기야. 물고기를 잡으라고. 헐, 헐. 형, 얘 뭐예요? 얘는 버려야지.
못 먹는 거예요? 못 먹는 거래.
나 얘 처음 봐. 얘 처음 봐. 짜증나. <laughs> 으, 못생겼다. 너 가. 어허, 샷. 사이즈 괜찮아. 왜 이렇게 힘을 써, 애들은? 어허, 사이즈 봐, 사이즈. 그만한 걸로 한 100마리 잡아야지. 히트.
오우야, 이거 사이즈 되나 보다.
힘이 좋아.
힘이 좋아. 꺼내봐, 꺼내봐. 어우, 사이즈 괜찮아 또. 잘 꺼내네. 히트. 잘 나와. 역시 백조기는 느나느나 해야 재밌어.
근데 로드가 예민한가 봐.
아야, 엄청 예민하지?
로드가 예민하니까 살짝만 건드려도 내 이제 잘 못 느끼는데도 살짝만 해도 이제 확 오니까 재밌어.
느껴지지? 재밌어?
나 좀 손이 둔한 편인데도 느낌이 확 와.
그럼 됐지. 삑삑. 히트! 또 막판에 하나 올라와 주시고. 어우, 사이즈. 생각보다 사이즈가 좋아서 재밌습니다. 그렇지. 좋아, 좋았어. 어우. 으흐. 그만 꾹꾹 대라잉. 지금 포인트를 이동하고 있습니다. 포인트를 이렇게 이동하고 있는 도중에는 잡은 백조기를 손질해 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아가미가 벌어진 녀석이 죽은 녀석이거든요. 이런 녀석들부터 손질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비늘을 치고 내장을 빼야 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 이겁니다. 운동화솔. 지금 새거 하나 사갖고 왔거든요. 이 운동화솔로 비닐을 쳐주시면 지금 보이시나요? 백조기 비닐 벗겨지는 거. 비늘치기보다 이게 훨씬 더 비늘치기도 수월하고, 좀 보이시죠? 깔끔하게 비늘도 벗겨지고 튀지도 않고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비늘치기나 이런 게 낚시용품이 되고 또 쇠로 되어 있고 하니까, 그리고 비늘이 좀 많이 튀는 형상이 있잖아요. 이렇게 운동화솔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비닐을 쳐주시면 돼요. 이렇게 있죠? 꼼꼼하게 비늘을 치시고, 그 다음으로 내장을 좀 빼주셔야 되는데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깨끗하게 비늘을 치고, 그리고 백조기는 배를 갈를 필요가 없어요. 내장을 빼실 때 이 아가미 부분 여기를 들어서 반대편까지 이렇게 손가락을 넣으세요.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아가미를 잡았습니다.
그런 다음에 쭉 뽑아내면 돼요. 물고기가 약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뽑아내면 한 번에 내장을 꺼낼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간단하죠? 이 상태에서 물을 이렇게 좀 씻어서 이제 빼신 다음에 소금을 쳐서 말리시면 돼요. 지금 포인트를 이동할 때 한바탕 정리를 하고 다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백조기 낚시는 이렇게 포인트 이동하면서 손질을 해서 널어놓고, 좀 이따가 또 손질을 하기 시작하면 그동안 널어놨던 거를 이제 그제서야 쿨러에다가 소금이랑 같이 딱 넣어서 두시면 돼요. 물어. 하나, 둘, 그렇지. 이거 재밌네. 와서 지렁이 끝에 무는 걸 알 수 있어. 형, 600원짜리 채비로 <laughs> 600원짜리 채비로 열심히 하고 있어. 하나, 둘, 셋, 물어. 그렇지. <laughs> 이게 된다니까 지금? 아, 또 하얀색 배를 다 뒤집고 있구만. 또 손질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아휴, 이제 또 2차 손질을 해야지.
백조기 낚시는 낚시하는 방법은 정말 쉬운데 문제는 손질하는 게 영 까다로운 게 아닙니다. 항구에서 회센터를 찾아 돈을 주고 손질을 할 수 있지만 그러기엔 잡은 양이 너무 많다는 게 또 문제죠. 백조기 낚시는 정말 누구나 쉽게 낚시를 할 수 있지만 손질이 정말 귀찮은 낚시 중 하나입니다. 그래도 재미나게 낚시하고 즐겁게 놀다 왔습니다.